세상의 모든 이치를 바로 보는, 세상의 모든 현상을 바로 보는 나라, 바보나라의 바보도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새 손석희 JTBC 사장에 대해서 많은 루머가 돌고 있죠. 예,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그것은 우리는 또 어떤 측면에서 바라봐야 되는지 바보도사와 깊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람은요, 태어납니다. 예, 이렇게 태어나가지고 자기의 인생을 살아요. 어떻게 보면 이걸 일생이라고 그러죠. 사람으로 이렇게 태어나서, 예, 인생을 살기도 하고 일생을 살기도 하는데, 이 일생과 인생은 마치 등산과도 같아요. 등산. 예, 인생은 등산이다. 인생은 마라톤이다. 예, 이렇게 많이들 얘기하는데 진짜로 그렇더라고요. 네, 손석희 아나운서 같은 경우는요, 엄청나게 올바른 이미지로, 예, 바를 정자를 쓰겠습니다. 올바른 이미지로 차곡차곡 차곡 차곡, 뭐 MBC, 예, 그 다음에 JTBC, 예, 그 누구도 많은 사람의 그런 한 70%는요, 대한민국 국민의 70%는 손석희 아나운서를 싫어할 사람이 없을 거라고 봐요. 왜냐면 그의 인생에서, 지금 그의 인생이 지금 56년생이니까 63세입니다. 예. 지난 60년을 잘 살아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대중들이 남자, 여자, 어른 아이 할 거 없이 이 손석희라는 사람을 벌써 어느덧 이 정상에 올라갔어요. 예, 정상에까지 올라놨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사람이 뭐 특별히 금수저로 태어나서 뒷배가 있어서 절대 아니죠. 한자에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네, 바로 복재아. 예, 예, 복재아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이 복재아란 말은 바보도사가 만든 말인데요. 이거의 어원은 따로 있어요. 바로 곡재아입니다. 고, 제, 아. 예. 그 사람의 능력으로 모든 복도 받고 또 모든 그런 어려움도 겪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아, 나 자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가 TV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 위인들 있죠. 위대한 사람들. 위대한 사람들은요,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많은 것들이 이렇게 거쳐요. 재밌다거나 아니면 유익하다거나 아니면 운동을 잘한다거나 아니면 그 시사적인 것을 잘 꼬집고 본인은 아주 정도의 길을, 이렇게 정도의 길을 걸으면 자기도 모르게 어느 순간 엄청난 지지를 받는 그런 경지까지 올라갑니다. 그 지지를 받으면요, 바로 이 주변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죠. 그 사람한테는요, 많은 것이 이렇게, 이거는 abundant, 예, abundant, abundant, 예, 풍족해집니다. 무엇이 풍족해질까요? 바로 여기 보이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따라요. 따라서 이 사람들이 뭐가 되는지 아세요? 친구, 친구, 예, FRIEND, friend가 되려고 그래요. 프렌즈가. 예, 이거는 바로 벗 우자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많은 것들이 넉넉한 그런 존재가 됩니다. 네. 자, 지금 손석희 아나운서는, 손석희 JTBC 사장은요, 이 친구들과 경제적인 것과 이 많은 것들이 사회적 영향력이 풍부한 상태일까요? 아닐까요? 저는 63세의 손석희는요, 분명히 풍부한 상태라고 보고 있습니다. 집도 아주 좋은 동네에 살고 있더라고요. 네. 사람도 넘치고 또 자기의 소신도 넘치고, 그러면요, 이 시는 여기서부터 바보도사의 메시지가 나갑니다. 이 시는요, 이 시는, 예, 우리가 흔히 갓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오르는 사람을요, 테스트를 합니다. 테스트. 그러면은 이 테스트를 잘 넘기면 신의 반열에 오르지만, 이 테스트를 잘 못 넘기면 다시 하락세를 걷겠죠. 자, 그 테스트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이 테스트만 우리가 미리 예방을 한다면 여러분 인생에는 꽃길만 있을 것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은 이 테스트가 몇 가지가 들어오고 이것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지 바보도사랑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는 술입니다. 예. 많은 유명 연예인들과 정치인들, 기업인들이 이 술 먹고 망나니 짓을 하죠. 그래서 이 술을 조심해야 돼요. 술과 관련된 거는 음주운전, 그 다음에 성추행, 예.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네. 그 다음에 술, 그 다음에 여자. 예. 여자를 조심해야 됩니다. 네. 여자는 술 안 먹고도 이게 여자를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는 그렇게 분리가 된 겁니다. 술, 여자, 담배. 뭐 담배라고도 하지만 몸에 나쁜 거라고 할게요. 몸에 나쁜 자기 습관. 그 다음에 술, 여자, 담배, 마약. 이거 엄청 안 좋죠. 도박, 예, 사이비 종교, 예, 많은 연예인들이나 이런 사이비에 연루됐다 그런 악플이 많이 달리죠. 그 다음에 폭행, 예, 폭행으로 망친 연예인들이 엄청 많아요. 그 다음에 그 부정적인 말, 예, 부정적인 말. 이게 상당히 진짜 나중에 되돌아옵니다. 그 다음에 욱하면서 화내는 거.
욱하면서 화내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술, 여자, 담배, 마약, 도박, 사이비종교, 폭행, 부정적인 말, 욱하면서 화내는 거. 여기다가 좀 더 제가 이제 좀 더 추가를 하겠습니다. 바로 돈관계입니다. 돈관계. 예. 돈관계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잘 버는 사람들은 세금의 관계가 있고요. 또 어떤 것을 할 때는 투자를 받는 것. 예. 또 돈을 펀딩을 하는 것. 예, 펀딩. 예. 여기서부터 모든 것들은 아까도 말씀했듯이 곡제야, 복제야, 자기로부터 나옵니다. 이런 것들, 술, 여자, 담배, 마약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 나자를 보면요, 이 주변이 많은 것들이 이렇게 존재하는 거예요. 네. 예. 그런 것들이 딴 게 아닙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술, 여자, 담배, 도박, 마약, 부정적인 말, 그 다음에 돈 관계, 이런 것들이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바르게 갈 때 복이 엄청나게 오고 그 복을 잘 주변 사람들과 잘 누리면 바로 신과 같은 그런 인간이, 사람이 탄생되는 겁니다. 네. 지금 손석희 아나운서는 이 위기를 잘 극복해야 되겠죠? 그리고 바보도사는요, 이 다음은 과연 누굴까? 손석희 같이 큰 산이 누가 있을까? 그거까지만 하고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 이 손석희 다음에는요, 잘 들으셔야 돼요. 바로 유재석입니다. 방송계의 큰 산 유재석. 예, 유재석 님이 이 영상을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 11가지를 잘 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래간만에 이렇게 바보도사가 인사를 드렸는데요. 여러분, 앞으로 바보나라 바보도사는요, 많은 그런 연구를 할 겁니다. 과거에도 지금 2년 동안 연구를 해왔는데 앞으로 많이 연구를 더 할 건데요. 여러분, 제가 아주 빼트린 게 있네요. 이 풍족함과 이 풍족할 풍자가 여러분, 자기가 관리를 잘 못하면 못된 바람이 됩니다. 예, 못된 바람이 되고요. 이 친구가 잘 관리를 못하면 바로 비바람, 큰 태풍 비바람이 됩니다. 친구 우자가 벗우자가 비우자가 되고 풍족한 풍자가 바람풍자가 되지 않도록 여러분 자기를 되돌아보고 늘 공부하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바보도사 또한 앞으로 복제야, 네, 많은 복을 나로부터 많은 전 세계에 뿌려서 큰, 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바보나라와 같이 큰 사람이 되길 바랄게요. 바보나라에서 만나요. 짜발!